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지금은 이캐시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제가 제목에서 말씀드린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오늘 살펴봐야 될 내용이 많기 때문에 어, 내용들 부지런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나는 좀 빠르게 답변이 필요하다, 궁금한 게 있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사 번과 함께 어떤 질문이든 상관없어요. 사소한 것도 괜찮으니까 질문 많이 보내주세요. 확인해서 바로 답변 드리겠습니다. 뭐 아침이건 저녁이건 뭐 주말이건 공휴일이건 다 상관없습니다. 다만 꼭 앞에 숫자 사 번 써서 보내주세요. 저도 문자가 여기저기서 오기 때문에 앞에 숫자가 있어야 코인 문자로 인지를 하고 먼저 확인해서 먼저 답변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 답변이 충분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릴게요. 자, 그래서 오늘은 이제 이캐시에 대해 좀 살펴봐야 되는데, 이캐시는 어떤 거랑 연관돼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제가 바로 비트코인 캐시, 이 비트코인 캐시에서 포크가 된 코인이 비트코인 캐시 에이비씨죠. 그리고 이게 rebranding 되면서 이캐시로 바뀌었는데 얘네 다 어디서 나온 거예요? 바로 비트코인에서 파생된 코인들이다. 자, 그렇기 때문에 비트코인의 상승은 얘네의 상승이다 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고, 시가총액이 작고 가볍기 때문에 더 탄력적인 변동성을 보일 가능성이 있으므로 비트코인 상승 시작 시 얘네도 함께 대응을 해야 된다 라고 제가 늘 말씀을 드리죠. 그렇기 때문에 얘는 비트코인의 상승 시작과 함께 큰 변동성을 보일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 미리 타점 나올 때 준비를 하자라는 거고, 일정 살펴보기 전에 지금 시장 보시면 아시겠지만 단기 단타장까지 형성을 해주고 있습니다. 단기로 먹을 코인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나도 이캐시 대응하면서 단기 트레이딩 한번 해보고 싶다, 단기로 수익 보는 방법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 딱 일 분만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아래 번호로 숫자 사 번만 남겨주시면 매일 아침 단기로 매매하실 수 있는 무료 단타코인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자, 예를 들면 이런 식이에요. 이렇게 저한테 아래 번호로 숫자 사 번 남겨주시면 제가 같은 날 오전에 타점 잡히는 시점에 이런 식으로 코인 추천드립니다. 코인명부터 매수가, 매도가 정해드리고 최소 얼마 이상 매수하세요, 목표 수익률은 이 정도입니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왜 매수해야 되는지까지 세세하게 다 전달해드려요. 그리고 매수가에 그냥 사시고 매수되면은 매도가에 매도 걸어두시면 끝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날 추천을 드렸고 이날 정확하게 매도하면서 수익 다 챙겨 나왔죠. 최소 오백만 원 이상 매수하시라고 말씀드렸으니까 오백만 원 매수하신 분들은 대략적으로 한 백육십만 원 정도 수익 챙겨 가셨을 거예요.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거 없기 때문에 전혀 부담 가실 필요 없습니다. 다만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수익을 보셨다면 다른 건 다 필요 없고 그냥 제 채널로 돌아오셔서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릴게요. 제가 이렇게 무료로 매수 추천을 드리는 이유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로 채널 성장을 위해 이렇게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수익 보셨고 수익이 만족스러우셨다면 꼭 제 채널로 돌아오셔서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이것만 꼭 약속 부탁드릴게요. 자, 그래서 일단은 이 비트코인 어차피 이천이십사 년도 이때 반감기와 함께 시장 정점 찍을 거고 이십오 년도에 최고점을 찍을 거예요. 그럼 이때 되면은 뭐 비트코인, 비트코인 캐시, 뭐 이캐시, 비트코인 골드 이런 애들 어떻게 돼 있겠어요? 당연히 비트코인 상승과 함께 엄청난 상승 보일 것이고 시가총액이 더 작고 가볍기 때문에 탄력적인 변동성을 보여줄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리부터 타점 나왔을 때 조금 긴 관점에서 얘를 모아가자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얘는 지금 이 비트코인 호재에 중국, 홍콩 쪽 호재까지 또 붙었습니다. 얘 이캐시 같은 경우에는 중국 코인이에요. 중국 코인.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우리가 유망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내용 살펴보시면 리플도, 그러니까 미국에서 가장 크게 성공한 리플, 이 리플도 지금 미국 내에서는 아무것도 못하고 있죠. 규제 때문에. 근데 지금 홍콩 화폐 부동산의 토큰화를 돕기 위해 씨비디씨 프로젝트에 참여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미국이 아니라 지금 암호화폐 패권 싸움 상대국인 홍콩과 중국 쪽에 사업에 참여하는 모습이에요. 미국에서는 아무것도 못하고 있지만. 자, 그리고 지금 중국에서 최대 국영 부동산 기업도, 민영 아니에요. 국영 기업도 홍콩 암호화폐 시장에 진출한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중국도 다시 암호화폐 시장에 진출하는 것에 대해서 선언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홍콩은 미국과 다르게 암호화폐 패권을 가져오기 위해서 노력하겠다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래서 미국과 반대되는 뭐 가이드라인을 제시하고 자본을 유치하고 투자 환경을 조성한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암호화폐 중심국, 바로 이 허브의 역할을 하겠다라고 선언을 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이 중국, 홍콩 기업들이 그리고 이쪽 토큰들, 코인들이 더욱더 유망해질 수밖에 없겠죠. 과거에 암호화폐 패권이 중국에 있었을 때 이 비트코인 시장의 자본은 중국인들의 자본을 움직였었고, 그때 중국 코인들도 엄청난 상승세를 보였었기 때문에 또 한번 이런 흐름이 나타난다라고 한다면 중국 코인들 반드시 살펴야 된다. 근데 중국에다가 비트코인 반감기 호재까지 붙는 유일한 코인은 이캐시다. 이캐시. 그렇기 때문에 이거 집중해야 되는 거예요. 자, 거기에다가 리플 씨이오가 더 많은 암호화폐 회사가 미국을 떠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고, 실제로 미국을 떠난다라고 하는 암호화폐 기업이 열 배나 급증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 이 규제 강화에 너도 나도 떠나겠다라고 탈미국화를 선언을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미국은 볼품 없어질 수 있다라는 거고, 이제 떠오르는 것은 중국과 홍콩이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캐시 같은 경우에는 타점이 나오는 구간마다 분할 매수로 무조건 모아가야 되는 코인 중 하나예요. 얘가 지금 바닥을 어디서 잡을지 지켜봐야겠지만 주봉상으로 쌍바닥 나오고 반등하면 얘 바로 출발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아래 번호로 숫자 사 번 남겨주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 입장 링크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들어오시면 당연히 제가 이거 매수부터 매도 끝까지 타점 다 잡아드릴 거예요. 갖고 계시거나 물리신 분들은 비중 평단 저한테 공유해 주시면 손절 후 다시 잡을지 아니면 추가 매수할지 아니면 그냥 홀딩할지 한 분 한 분 전략 잡아서 신호 다 드릴 거예요. 지금처럼 기회 줄 때 대응하세요. 나중엔 출발하고 나서 뭐 하려고 그러면 그땐 이미 늦습니다. 그리고 이거 대응하면서 단기 트레이딩하면 된다. 매일 아침 문자로 추천드리는 단기 스윙 외에도 실시간으로 타점 잡히는 코인들은 이 무료 소통방에 신호 다 드립니다. 하루 평균 약 이십 퍼센트씩 매일매일 수익이 나고 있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만약에 백만 원을 투자했다라고 치면 이십만 원, 십구만 원 이런 식으로 매일매일 용돈벌이가 된다라는 거예요. 거기에 플러스 알파로 가끔가다 이렇게 수익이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씩 터지는 경우가 발생을 합니다. 이 플러스 알파가 상당히 크다. 거기에 이캐시처럼 제법 크게 보고 갈, 크게 먹을 거 준비하는 중장기 코인 이런 거 하나 모아 가시면서 지금 시장에 제공하는 단기 트레이딩 시장까지 같이 하시면 여러분들 지금 이 모든 상황을 고려해 봤을 때 지금 시장은 뭐가 되겠어요? 여러분들께 기회. 기회 시장이다 라는 거예요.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거 없기 때문에 전혀 부담 가실 필요 없습니다. 다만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도움이 되셨거나 충분히 수익 보셨다면 다른 건 다 필요 없습니다. 다 필요 없고 그냥 제 채널로 돌아오셔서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릴게요. 저는 여러분들께 수익을 챙겨드리고 여러분들은 제 채널이 성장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서로 윈윈하자라고 제안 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캐시 같은 경우에는 대세상승 보인 이후로 지금까지 기간 조정을 통한 매물 소화 과정을 거치고 있고 바닥은 여기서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눌림목 구간 지지력 확인하고 또 한번 타점 나오면 무조건 베팅하자. 그리고 얘는 영 점 영팔 라인 이 구간 돌파 완착 나오면 대세상승 시작입니다. 이전에도 보세요. 저항으로 작용했다가 돌파 완착하면서 대세상승, 약세 전환했을 때도 여기를 지지로 썼었고 여기가 깨지면서 이렇게 박스권을 형성했기 때문에 이 영 점 영팔 라인 여기가 변곡이고 여길 돌파 완착하면 출발이다. 그럼 이 밑에 가격은 다시는 못 보거나 어, 상승 랠리 이후 눌림목 나올 때까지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릴 수 있기 때문에 마지막 기회다 라고 생각하시고 기회 살리시길 바라겠습니다. 분명한 건 지금 시장이 여러분들께 엄청난 기회를 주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캐시를 짧게 살펴봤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일체 비용 드는 거 없으니까 전혀 부담 가실 필요 없고 다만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